일단 들어보세요, 여러분. 지금 우리 사회의 가정교육이 매너와 인성, 그 다음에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 자체를 안 가르치고 있는 가정도 많다고 생각해. 개인적으로는. 그게 최악. 다음 단계는 뭐냐면 가르치기는 하는데 어떻게를 가르쳐. 주로 뭐 예절이나 인성이나 매너 같은 걸 가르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 교육의 방향이 어떻게 해야, 어떻게 얘기해라, 어떻게 행동해라 이거거든요. 근데 핵심이 빠졌어. 왜를 안 가르쳐. 왜를. 그러니까 이런 거야. 왜 친절해야 돼? 왜 매너가 있어야 돼? 내가 왜 다른 사람을 배려해야 돼? 이거를 가, 안 가르치는 거예요. 근데 생각해보면 그걸 안 가르치는 게 아니라 못 가르치는 거야. 왠 줄 아세요? 몰라. 그 이유를 잘 몰라. 뭐 친절해야 되고 뭐 매너 있어야 되고 인성 좋아야 되고 알겠어. 그렇다고 생각해. 부모님들도 맞아. 어른들도 그렇다고 생각해. 근데 왜 그래야 되는지 대답하라 그러면 대답이 어려워요. 그게. 그러니까 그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게 진짜 어려운 개념이라서 그래요. 왜를 교육을 해줘야 돼. 그래야지 어떻게를 받아들이거든. 왜라는 이유를 설명을 안 해주고 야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하면 그게 진심으로 안 와닿아요. 그래서 그게 안 된다고. 자기 게 안 된다고. 왜 친절해야 돼? 그러면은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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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지? 아 그냥 사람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? 이건 사실 납득되는 대답이 아니거든. 어떻게를 가르치는 것만도 해도 멋있는 거예요. 어떻게를 가르치는 것 자체도 되게 좋아, 잘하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거기서 조금 더 그 어떻게에 대한 교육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하려면 왜 해야 되는지도 같이 납득을 시켜줘야지. 납득을. 와이지알님 말씀대로 인성교육하는 게 진짜 어려워요. 그러니까 인성교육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은데 인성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니까. 여러분 자제분들 데리고 오세요, 강연에. 그러니까 인성교육하는 게 어렵다 그러면 그냥 강연장에 데리고 오는 거죠, 아이들을.